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쿨타임 또 돌았죠. 블라인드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천하제일 바보 대회를 통해서 blind tasting을 해봤죠. 아주 처참한 <laughs> 결과가 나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술스노님과 위스키 아저씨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이번에는 위리니랜드 채널에서 보내줬습니다. 이번에는 위스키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종을 넣어줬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바보 같은 얘기를 할지 일단 잔에다가 따라줘 볼게요. 저는 아직 어떤 술인지 뭐 어떤 주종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이고요. 그냥 냅다 향과 맛 이런 걸로 판단을 해서 어떤 주종인지 맞춰보는 좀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QR이 적혀있죠? 아마 이 QR에 들어가면 이게 어떤 정보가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잔에 따라줘 볼게요. 일단 반 정도씩 한번 따라줘 봤고요. 메모를 해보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기준으로 해서 1, 2, 3, 4번이라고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일단 1번부터 tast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은 진한 갈색, 향 한번 맡아볼게요. 알코올이 일단 조금 많이 치는 것 같기는 해요. 어느 정도 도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약간 화사한 사과나 배 같은 상쾌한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아직 한참 부족하긴 하구나. 이게 뭐지? 약간 화사한 꽃이라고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진짜 모르겠네요. 일단 맛부터 봐볼게요. 음? 먹어본 맛인데? 화사한 꽃향기가 나는 게 이거 그 이름 뭐였지? 아몬틸라도? 아몬틸라도 느낌 약간 나는데요? 근데 보리나 그런 몰트의 고소함이 잘 안 느껴지는 게, 아, 이거 가무치인가? 가무치 나포세의 아몬틸라도 같은데요? 그런 느낌 많이 든다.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일단 아몬틸라도 의심 갑니다. 어? 가무치에서 느껴지는 약간 멜론향 느껴져요. 피니시에서. 아, 가무치네. 올로로소 아니면 아몬틸라도인데? 는 제가 cask는 잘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공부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2번 색은 1번보다 약간 연한 측에 속하는 것 같아요. 약간 황금빛이라고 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부터 맡아볼게요. 오, 얘 향 특이하다. 약간 미묘한 풀떼기 향이랑 같이 고소한 느낌이 듭니다. 마셔볼게요. 아, 얘 데낄라다. 데낄라네요. 제가 약한 주종이 좀 데낄라라서 안 먹어본 술이다 보니까 어떤 데낄라인지 경험이 아직 부족하다 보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데낄라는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데낄라 확정. 약간 고급진 데낄라 같은 느낌이 듭니다. 되게 맛도 부들부들하니 약간 잘 만들어진 데낄라 그런 느낌이 듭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랑 약간 색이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노란빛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듭니다. 향부터 맡아볼게요.
버번캐? 버번캐. 버번캐 위스키 같고요. 화사한 과일향, 청사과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약간의 몰트스러움도 있어요. 얘는 위스키인 것 같아요. 얘는 위스키인 것 같고, 아까 그 데킬라 향 때문에 <laughs> 씨. 일단 마이쮸 사과 맛 같은 청사과의 그 상큼달큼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고요. 마셔볼게요. 얘 피트네? 버번캐 피트구나. 와, 진짜 맛있다. 오, 얘 진짜 맛있다. 일단 도수감 없이 되게 부드러운 거 보니까 40도대? 46도보단 밑인 것 같고요. 한 43도에서 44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약간 피트 3대장 쪽에서 보면은 라프로익이랑 라가블린 쪽은 아니고 아드벡이랑 조금 가까운 듯한 그런 위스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tasting 해볼게요. 유일하게 투명색이어서 궁금하긴 한데 알 것 같아요. 이 앞에 먼저 세 번째들을 tasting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향이 올라와. 이 방해가 되는 놈. 향이 너무 진해서 진입니다. <laughs> 이거는 안 맡아봐도 진이에요. 주니퍼 베리의 향이 되게 진하게 지금 나오고 있어서 그냥 진입니다. 투명색이고요. 향 한번 맡아볼게요. 근데 제가 또 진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 중에서도 약간 계열이 많이 다르기는 한데 얘는 약간 시트러스 느낌, 상큼한, 아주 상큼한 느낌이 듭니다. 오랜만에 진 만났다고 신났죠, 아주. 그 시트러스에서 상쾌한 느낌 중에서도 이거는 알 것 같아요. 정확하게 어떤 브랜드의 진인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하게 느껴지는 게 레몬이나 라임, 그 중에서도 라임 같은 푸릇푸릇한 상쾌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마셔볼게요. 와, 얘 진짜 맛있다. 이거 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임향 body wash를 먹는 듯한 느낌? 딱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향긋하고 맛있다. 일단 이렇게 네 가지 두 종을 한번 tasting 해봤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거는 요 두 종류, 이 두 종류는 확실합니다. 얘는 확실히 라임진, 그리고 얘는 버번계 피트. 얘네 두 개가 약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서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iring이 조금 되니까 많이 부들부들해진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었는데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달다. 근데 가무치야. <laughs> 가무치다, 가무치. 이거 먹어본 맛이야. 제가 가무치 나포 세일이 있거든요? 한번 가져와 볼게요. 심지어 이것도 아몬틸라도야. <laughs> 아, 이거 내가 볼 땐 이거 확실한데? 비교해서 먹어볼게요. 확실한 것 같은 애들 일단 치워두고 향부터 비교해볼게요.
어? 다른데? 아, 근데 뉘앙스는 많이 비슷한데? Airing 차이인가? 그래. 응? 다르네? 들어가 있어. 제 착각이었고요. 일단 아몬틸라도는 아닌 걸로. 먹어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모르겠네요. 얘는 일단 가무치 셰리? 가무치. 그리고 얘는 데킬라. 데킬라가 왜 이렇게 다냐? 달달 고소하지? 약간 꿀? 패트론인가? 패트론 아네호. 자, 다시 정리하고 이렇게 네 가지 한번 tasting해서 정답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정리를 하자면 요 1번은 가무치 같고요. 2번은 패트론 아네호. 일단 데킬라는 확신. 그리고 3번은 버번캐 피트인데 약간 아드벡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4번은 라임진. 정답 한번 보고 올게요. 정답을 찾아왔습니다. 정답 찾아왔는데 일단 첫 번째, 일단 가무치인 건 맞췄습니다. 가무치 나포세일 토카이 cask고, 가무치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한국에서 소주를 만드는 증류소이고요. 여러가지 오크통을 사용하는 실험적인 증류소입니다. 토카이 와인 cask를 2년 9개월 동안 숙성을 한다고 하고요. 도수는 59.4도입니다. 이게 토카이 cask가 제가 그 위스키파크 목동점에서 먹어봤던 기억이 있어서 아, 먹어본 건데? 하고 나서 아몬틸라도 cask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핑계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2번은 봅시다. 데킬라 패트론 아네호라고 말씀드렸죠. 정답은 <laughs> 일단 모르면 다 데킬라야. 이 미친놈은 이거 모르면 그냥 다 데킬라래. 추사 나노마신 에디션이었습니다. 도수는 50도이고요. 솔직히 자세히 잘 몰라서 전통주를 좋아하긴 하지만 죄송합니다. 제가 달다라고 했던 게 이 친구가 포트와인 cask를 피니시를 했다고 하네요. 어쩐지 달더라. 이렇게 달 리가 없는데. 이 추사 같은 경우는 저는 한국 전통주 중에서 요 한국 사과 브랜디는 문경바람하고 추사밖에 먹어보진 못했어요. 근데 둘 다 제 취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묘한 꿉꿉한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게 약간 거슬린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까지는 가지 않았는데 그 꿉꿉한 향이 아마 데킬라랑 오인한 핑계죠. 세 번째는 약간 버번캐고 약간 malty함도 느껴지고 피트함도 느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이치 10년이었습니다. 요이치 10년 제가 안 먹어봐서 몰랐나봐요.
아, 먹어봤다. 일단 cask 타입은 버번 cask, 나야나, American oak cask, 그리고 sherry cask를 사용했네요. Sherry cask도 사용했구나. 도수는 45도이고요. 도수도 언저리 맞췄죠. 제가 한 44도쯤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45도입니다. 1도 차이는 바조잉. 어쩐지 약간 스프링뱅크 10년이랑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옛날에 바인쇼에서 스프링뱅크 10년하고 15년을 먹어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스프링뱅크 15년은 진짜 갓갓 술이다, 진짜 맛있다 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위알못이라서 약간 스프링뱅크 15년은 너무 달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저는 오히려 스프링뱅크 10년이 더 맛있다고 느꼈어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질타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스프링뱅크 15년 맛없다고 한 적 없습니다. 오히려 10년이 더 맛있었다, 입이 싼마이다, 개이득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정답은 요이치 10년이었다. 진짜 맛있어요. 지금 일본에 계신 분이라면 한 병씩 사오세요. 이 진짜 맛있습니다. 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임이 들어간 진일 거다 라고 했는데 얘는 뭐 정답 라임 진이죠. 일단 린드 앤 라임 진이고요. 이름에서부터 벌써 라임진이죠. 라임진. 이게 나야. 그리고 스코틀랜드 진이네요. 도수는 44도네요. 이 병이 되게 이쁘네. 이게 병이 약간 그 한때 핫했던 뭐 아틸루쿠스? 라는 그 리큐어랑 병이 되게 비슷하게 생겨서 되게 예쁘네요. 어쨌든 뭐 얼추 맞췄다. 그죠? 자, 이렇게 바보 한번 돼봤다. 그죠? 위리니랜드님 덕분에 바보가 되어봤고요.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준비해준, 보내준 위리니랜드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